오늘도 이 밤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반드시 응답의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인물에 대한 말씀, 이제 히스기야 왕에 대한 말씀인데요. 히스기야 왕은 우리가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익히 알고 있는 왕이죠. 다윗이나 솔로몬처럼 많이 들었다기보다도 그래도 그 왕들 다음에는 히스기야 왕은 좀 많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접했던 인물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스물다섯 살의 왕이 되지요. 스물다섯 살의 왕이 되고 열세 번째 왕으로, 유다 왕의 열세 번째 왕으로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열세 번째 순서를 열네 번째가 될 수도 있지만은 열세 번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십오 세의 왕 위에 올라서 자, 몇 년간 통치했다고 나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요. 이십구 년간 통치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사실은 그 아버지 왕이 아하스라는 왕인데요. 어, 굉장히 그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했던 유다 왕들 중에서 선한 왕들도 있었지만은 어, 이 히스기야의 아버지 왕은 어, 정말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죄악들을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왕이, 아버지 왕이 좀 힘이 빠지고 어, 연로하게 되면서 어, 히스기야가 어릴 때부터 이십오 세 그 전부터 어, 한 학자들은 한 열한 살 때부터 열두 살 때부터 어, 이렇게 공동 통치를 했을 것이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는데요. 에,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에, 이 그 히스기야가 재위했던 그 당시는 어, 앗수르라는 강한 나라가 등장을 해서 어, 아주 그 전성기를 누렸던 상황이었어요. 북쪽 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요거는 여러분 우리가 성도님들이라면은 이제 꼭 뭐 지식적인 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거는 이제 자주 성경에 등장하기 때문에, 자, 북쪽 이스라엘은 언제 멸망했느냐? 비씨 칠백이십이 년입니다.
아, 그냥 아예 오늘 딱 그냥 아, 이 부분은 다 외우시길 바래요. 자, 몇 년이라고요? 비씨 칠백이십이 년. 자, 어떤 나라를 통해서 멸망을 당했죠? 앗수르, 앗수르. 그렇죠? 아시리아, 앗수르. 어, 그런데 어, 그 나라의 나라로부터 멸망을 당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즈음에 재위를 했고 통치를 했던 남쪽 유다 나라의 왕이 히스기야 왕이었다. 물론 아버지와 공동 통치를 했던 그때 이제 딱 그 멸망한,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한 해는 또 그 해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시기였어요. 그럼 남쪽 유다 나라는 언제 멸망했느냐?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으로부터 멸망을 당했습니다. 자, 북쪽 이스라엘은 몇 년도? 앞에 뭘 붙여야 되죠? 그냥 칠백이십이 년이라고 하면 안 돼. 예. 그 다음에 남쪽 유다 나라는요, 비씨 오백팔십. 그러니까 어, 어떤 나라가 조금 더 그래도 뭐 둘 다, 아, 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기는 마찬가지였어요, 마지막에는. 그런데 어느 나라가 그래도 비교적 조금 더 오래 갔습니까? 남쪽 유다 나라가 어, 한 뭐 백사십 년 정도 어, 더 오래 가긴 했죠. 어쨌든 다윗의 명맥을 이어가고 다윗의 계보를 이어가던 그 남쪽 유다 나라의 왕이 바로 지금은 이제 히스기야 왕이었다. 이거. 그러면 여러분, 히스기야의 이름의 뜻이 뭐요? 뭐, 뭘까? 이름의 뜻. 히스기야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이런 좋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자를 따라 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뭡니까? 힘이십니다. 이런 고백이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 왕이 굉장히 악한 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악한 아버지 왕에게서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는 왕이 이제 이어지게 되었을까? 근데 오늘 성경에서 단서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어머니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어머니 이름, 어머니 이름. 이 절에 자, 누가 나옵니까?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이렇게 나오죠. 굉장히 이례적으로 어머니의 이름을 나타낸다는 것은 그런 그 신앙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할 환경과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를 세우기 위해서 이 스가리아는 아마 제사장 가문의 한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이 아비라는 이 어머니가 굉장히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말씀의 영향력을 이 어릴 때부터 히스기야를 키우면서, 그렇죠, 아버지는 악했어요. 그러나 이 어머니의 신앙으로 이 히스기야가 온전한 말씀과 온전한 은혜로 성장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아비라는 그 이름의 뜻은 우리말하고 좀 진짜 비슷하긴 해요. 이 아비라는 말이 어떤 뜻인가 하면은요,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이름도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왕이 된 뒤에 가장 이제 그 했던 일이 뭐냐면은요, 우상을 파괴합니다. 우상의 제단을 헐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전에 선했던 유다 왕들도 다른 왕들도 하지 못했던 산당들을 다 철폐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우상을 섬기느라고 세워졌던 그 산당들이 있었는데 그 산당들의 흔적은 남아있게 하고 우상은 철폐했지만은 그 산당들을 그냥 이렇게 내버려둔 왕들이, 선한 왕이라고 평가를 받았던 왕들도 그 산당이, 그러니까 흔적은 남겨놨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나서는 그 산당들까지도 아예 흔적, 우상을 숭배하는 흔적조차 다 멸절해버리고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이런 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께서 전과 후에 이런 왕이 없다고 할 정도로 하나님의 아주 큰 칭찬을 받았던 그런 인물이 히스기야 왕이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그 놋뱀을 제거했죠. 놋뱀. 여기서 말하는 놋뱀이라는 게 모세 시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자 그건 장대에 놋뱀을 달아서 매달고 올려 들어 올려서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리라고 믿음이 생기는, 그래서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했던 그 놋뱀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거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거였죠, 사실은요. 어, 예수님의, 예수님도 우리가 믿음으로 믿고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우리에게 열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게 되니까 그 놋뱀이 어느덧 우상화되어 버린 거예요. 우상화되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처럼 섬긴 거예요. 우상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나니까 저 놋뱀부터 해결해야 된다. 놋뱀도 어, 파괴해버리고, 그래서 그 놋뱀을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느후스단이다 그랬어요. 느후스단이라는 얘기가 뭐냐면은요, 그냥 저거는 그냥 놋쇠야, 그냥 놋, 놋, 놋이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쇠야. 섬겨야 할 대상이 아니고 그냥 뭐라는 얘기예요? 그냥 쇠야, 쇠.
이게 바로 느후스단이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본질적으로 뭐냐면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야 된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 하나님을 마치 우상처럼 숭배하듯이 그게 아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그 말씀대로 신앙교육을 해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고, 그래서 그 규례와 율법과 말씀을 가지고 정치를 행했던 인물이 바로 히스기야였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강해지고 군사력도 또 여러 가지 힘들었던 상황들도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더라 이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딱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무리 힘겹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사람은 아무리 저항과 힘든 일이 방해 세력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하다고 할 때에 그걸 밀고 가고 의지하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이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늘 육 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그가 여호와께 자 어떻게 하여 연합하여, 연합하여라는 그 말의 그 원어적 뜻이 무엇인 줄 아세요? 히브리어의 뜻이 뭐냐면 딱 붙어 있어서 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히스기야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축복의 근거가 되고, 여러분 하나님께 딱 붙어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자요. 여러분, 아무리 주변에서 뭐라고 그래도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 바로 히스기야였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아, 이게 내 인생이, 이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고 그러면은 아무리 주변에서 뭐라고 그래도 하나님께 딱 붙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가 하나님께 붙어 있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응답의 확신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그 히스기야에게 있었던, 그래서 나라가 위기를 만났을 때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정치적 개혁보다 더 앞서 행했던 것이 신앙 개혁을 했다 이 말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상 철폐, 산당 철폐, 놋뱀을 제거하고 그랬죠. 이게 믿음의 소신이었다 이거예요. 근데 그런 걸 볼 때 아까 말씀드렸죠. 히스기야 왕이 요 즈음에 이미 북이스라엘은 이제 멸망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 이제 다시 기억력을 되살려서 어느 나라에 망했다고 그랬습니까? 앗수르, 앗수르 왕, 앗수르 왕에게 망했. 그러면은 여러분, 이스라엘은 같은 민족이잖아요. 북쪽 열 지파, 남쪽 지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로 이렇게 열 지파, 두 지파 이렇게 나눠졌는데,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앗수르 왕이, 앗수르 나라가 북쪽만 공격했겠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쪽 유다 나라는 공격 안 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공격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겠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두 번이나 침공을 합니다. 근데 이제 히스기야도 인간이기 때문에 뭐 완벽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침공 당했을 때는 그 앗수르 군대에게 뭔가 좀 잘해보려고 했겠죠. 이제 경험도 좀 부족하니까. 그래서 조공을 갖다 바치고 많은 재물을 좀 갖다 바쳐서 좀 이제 친화 정책으로, 어? 그래서 좀 마음을 누그러뜨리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했는데 그게 잘 먹힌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는 잘 이제 넘어간 거예요, 위기를. 일 차 침공 때는. 그럼 사람 마음이라는 게, 아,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앗수르가 우리를 이제 봐주는구나. 아, 그래, 뭐 다음에는 또 이제 안 들어오겠지, 안 쳐들어오겠지. 근데 여러분, 이 세상과 타협을 한다는 게요, 이게 그때는 좋은데 사실은 우리가 뒤통수를 맞을 때가 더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 앗수르 군대가 이 차 침입을 다시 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히스기야가 크게 깨달은 거죠. 세상의 왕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내가 잠시 좀 좋게 해보려고 조공을 갖다 바치고 많은 재물을 갖다 바쳤지만은 역시 세상은 세상이야. 역시 앗수르는 앗수르야. 또다시 침공을 해올 때 얼마나 인간적으로는 배신감을 느꼈겠어요. 그러나 사실은 거기에는 히스기야 자신의 책임도 있었던 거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 다시 마음을 돌이켜서 두 번째 침략할 때는 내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왕의 마음, 철저한 그 국가의 위기를 이겨내려고 하는 그 마음이 그제서라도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갔다. 하나님을 의지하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는 거죠. 오늘 밤, 오늘 밤 그 앗수르 군대가 산헤비, 산헤립이라는 왕이자 또 군대 장관이자 이 왕 절대 권력자가 대군을 끌고 <laughs> 왔는데요. 얼마를 끌고, 십팔만 오천 명을 끌고 온 거예요. 그래 예루살렘을 함락을 다 해버린, 이게 함락시키려고 다 에워쌌어요. 그러니까 이 오도가도 꼼짝도 못하고 이제 그 안에서 꼼짝없이 죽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의 확신을 주셨고 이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러한 말씀을 이사야를 통해서 이 히스기야에게 허락해 줬다. 그런데 정말 그날 밤, 그 다음 날 밤 아침, 아, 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 하룻밤 사이 어떤 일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그 십팔만 오천 명이 여러분 단 하룻밤에 송장이 되어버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일 차 때는 깨닫지 못했는데 이게 타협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 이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연합한다고 하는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 그걸 하나님이 보시고, 여러분, 그러므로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보여주시는가 하면은요, 어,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는, 우리에게 문제는 오히려 나의 힘 의지하고 강한 것을 자랑하고, 여러분, 나의 있는 것 나의 것을 자랑하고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여러분 더 위험한 거다 이 말이에요. 오히려 약한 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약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할 줄 믿습니다. 약한 것이 오히려 능력이 되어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정말 우리가 끝까지, 여러분 저를 따라 합시다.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홍해를, 모세 시대에 홍해를 가를 때도 홍해를 건너는 방법을 홍해를 갈라주시는 방법으로 하실지를 어느 누구도 꿈이나 꾸었겠느냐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그 산헤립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무슨 수로 물리칠 수 있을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하룻밤 사이에 그 십팔만 오천 명을 송장으로 만들어 버릴 거라고에 대해서는 여러분 어느 누구도 상상이나 했겠느냐. 오늘 여러분들에게 상상조차 못할 하나님의 역사가 이 기도하는 이 시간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스기야가 강력해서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히스기야가 국가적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은 개인적 위기도 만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이제 죽고 살지 못하리라 사형 선고를 내릴 때 한참 전성기거든요. 한참 전성기거든요. 이제 스물다섯 살에 단독 통치를 하게 돼서 한 십사 년 정도 지날 때였으니까 얼마나 이 전성기입니까? 그럼 몇 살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산수 문제입니다. 그렇죠? 스물다섯 살에, <laughs> 스물다섯 살에 왕이 올라와서 십사 년 지났어요. 몇 살입니까? 서른아홉 살의 한 나라의 왕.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한창 전성기 아닙니까? 한참 전. 근데 네가 죽고 못 살리라. 그때 이 개인적 위기를 만났을 때도 이 히스기야는 자포자기하지 않고 뒤로 물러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열왕기하 이십 장에 보면은 벽을 향하여, 이거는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여 구하오니 주 앞에 내가 어떻게 행했고 내가 전심으로 주, 저를 따라합시다. 전심으로. 그렇죠. 내가 전심으로 주를 섬기고 주님의 이름을 위해 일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헌신했던 그 모든 것을 보옵소서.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수한에 너의 연수를 몇 년을 연장시켜 주시는 약속을 하십니까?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시는 약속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십오 년이냐 이십 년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그래도 기도하라고 하는 사인을 그에게 허락해 주셨고, 정말 국가적인 위기만 기도로 이겨낸 것이 아니라 개인적 위기를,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도 여러분 하나님께 엎드린 자가 바로 히스기야였다. 그래서 전심으로 전심, 이 히스기야 왕의, 여러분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이 히스기야 왕의 그 마음 속에 어떤 처절한 어떤 그 기도의 제목. 그러니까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그 당시 현재로서는 어, 정말 히스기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히스기야처럼 정말 절, 전심을 다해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애썼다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에게 정말 히스기야만이 할 수 있는 기도로, 히스기야만의 고백으로, 정말 다른 사람은 그 히스기야의 마음을 누가 알겠습니까? 경험도 못 해봤는데. 옆에서 아무리 뭐 히스기야를 뭐 위한다고 해도 이 히스기야의 마음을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처절하게 기도하는 히스기야의 마음은, 자, 다른 사람은 안다 모른다? 모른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는 거 누가 알아주지 못해요. 내 마음 누가 몰라. 그러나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역사하시는 특별한, 물론 다른 사람 은혜 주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나에게 주시는 모든 은혜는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만이, 내가 그 은혜를 깨달은 나만이 알고 나만이 고백할 수 있고, 정말 나이기 때문에 내가 그러한 경험을 했고 그런 은혜 체험을 했고 그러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이 있는 그 나에게만 주셨던 그 은혜, 내가 깨달은 은혜, 남들은 모를 거야 라고 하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고백해도 다른 사람은 이해 못하는 고백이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왜 이렇게 울면서 기도하는지를 다른 사람은 몰라줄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실 줄로 믿습니다. 어, 주간 요번 한 주에 좀, 어, 어, 좀 감사한 일이 있었는데요. 우리 김신혜 권사님 아시잖아요. 어, 행정 어, 그 뭐죠? 그 호적상으로는 이십삼 년생이시니까 자, 이십, 이제 천구백이십삼 년입니다. 그렇죠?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그러니까 햇수로는 올해가 몇, 몇 세가 되시는 거예요? 백사 세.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따지면 백사 세 맞나요? 네, 백사 세. 예.
근데 이제 그 이번 주간에 이제 식사를 제가 같이 했어요. 우리 권사님, 우리 여기 노민숙 권사님이 우리 김신혜 권사님 식사 대접을 하고 싶다고 그러셔서 같이 이제 가서 식사를 하는데 어, 맛있게 드시고 어, 뭐 몇 분 권사님도 계셨는데 다 끝나고 어, 권사님한테 이제 우리 어, 대접하신 권사님이 에, 물어보셨나 봐요. 권사님 오늘 어떻게 맛있게 드셨어요? 그러니까 김신혜 권사님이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요, 오늘 이렇게 맛있는 거는 백 년 만에 처음이야. <laughs> 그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아니 그 얘기 완전히 빵 터졌어요, 제가. 어? 근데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말이야. 이거는 이 김신혜 권, 현재로서는 김신혜 권사님만 하실 수 있는 말이잖아요. 맞잖아요, 그렇죠? 어? 누가 이걸 흉내내고 싶다고 흉내낼 수 있겠어요? 제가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아, 우리 권사님이 아, 위트도 있으시구나. <laughs> 어? 이렇게 맛있는 건 백 년 만에 처음 드셔봤대. 어? 그래서 이제 다음에도 백 년 만에 또 처음 드시는 거를 한번 이렇게 메뉴를 좀 잘 선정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거는요 김신혜 권사님만 하실 수 있는 고백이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어, 이제 은혜잖아요. 축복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지켜주셨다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히스기야에게도 어, 똑같은 기도가 아니었다. 다른 사람은 이해 못하는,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는, 이 지금 히스기야만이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이 있는 거다. 오늘 이 기도하는 시간도 마찬가지라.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기도의 제목이든지 오늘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그 은총, 축복, 여러분 오늘 히스기야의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 몰라줘도 괜찮아요. 다른 사람 이거 이해 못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만 아시면 돼요. 그때 히스기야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어, 여러분 그 물론 히스기야 그 뒤에도 어, 실패의 경험도 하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행동들도 해요. 하지만은 히스기야에게 위대했던 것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의 지적과 하나님의 말씀이, 책망의 말씀이 임할 때에 저를 따라 합시다. 즉시 회개하고. 그렇습니다. 즉시 회개하고. 이 바벨론 왕이, 바벨론 나라가 또 이제 강하게 세워지니까 거기에 잘 또 이렇게 화친 정책하려고 온 왕궁에 있는 기물들을 다 보여주고, 우리 이게 속, 쉽게 말해서 내 속내를 다 깐 거예요. 이렇게 지금으로 말하면 내 계좌를 다 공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또 하나님 앞에, 야, 네가 이제 살만하니까 어, 너 거 자랑하는구나. 이사야를 통해 또 책망하시니까 히스기야에게 그래도 희망 있고 소망 있는 게 또 바짝 엎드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잘하는 것이 능력이 아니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다시 한번 돌이키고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진짜 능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은 히스기야의 기도가 회복되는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기 앞에서 먼저 무릎 꿇는 사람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강해졌을 때가 아니라 완전히 막혀졌을 때 더 빛이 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분명하다면 끝까지 밀고 가실 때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높아지는 자세를 내버려 버리고 오히려 낮아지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여러분, 나만이 고백하고 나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오늘 특별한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히스기야에게 주셨던 은혜와 축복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까지도 차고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